자, 저희 혈원 슈퍼스타님 거 접속을 했고요. 재물을 준비해놨다고. 자, 8 아기러시거든요. 재물까지 든든하게 준비해놨네. 가봅시다, 그러면. 자, 일본 또 재물 갑니다, 바로. 틸! 아이, 재물이 뜨면 좀 이상한데. 자, 바로 틸! 재물이 아닌데, 이거. 오늘 날이 아닌가? 틸! 하나 날라갔고, 자, 틸! 두 개 날라갔고, 두 개 뜨고, 두 개 날라갔고, 자, 그러면 9까지 갑시다. 갑니다, 바로. 재물이니까. 딱. 좋습니다. 갑니다. 딱. 이거 이상한데요. 자, 그러면 축대기 가지고 파괴 이도리를 질러 볼게요. 딱. 그렇지. 이거는, 아니, 재물이 왜 이렇게 잘 되냐? 아, 아기 나르면 쓸 거. 아, 확인. 자, 일본 또 갑니다. 3, 2, 1. 딱. 아이. 아, 잣됐네, 이거. 자, 자리 이동을 좀 할게요. 자, 13자루 갑니다. 아, 이거 다 나르면 바로 아기 사플 갑니다. 자, 일단 재물 줘야죠. 자, 자, 아, 좋습니다. 재물 잘 들어갔어. 사플 갈게요. 강화 확률 33.3%입니다. 자, 좋은 재물 잘 들어갔거든요. 갑니다. 자, 소리 키워볼게요. 어? 뜬 거 같은데? 뜬 거 아니에요? 자, 오, 소리, 딱 터지는 소리 나는데? 갑니다. 3, 2, 1. 딱. 그렇지. 좋습니다. 봐. 어? 9 쉽다 그랬죠, 내가. 어? 뭐야, 바로 떠버리지, 이런 거는. 재물 죽여줬다, 이 다마에. 아, 기가 막히네. 예. 9짜리 악마왕의 이두를 축하드립니다. 예. 바로 치킨 한 마리 입금해요. 자, 슈퍼스타니커 2차전 갑니다. 예. 자, 라스타바드 이도류 한번 맛보기. 딱. 바로, 예. 딱. 좋아. 자, 파대를 갑니다. 틸! 아이씨. 자, 세 번째는 뜰 거예요. 이거 뜨면은 그냥 이속 그냥 졸라 빨라지거든. 갑니다. 3, 2, 1. 틸! 아이씨. 아니야. 내신검이 뜰 수가 있어. 갑니다. 3, 2, 1. 틸! 그렇지. 좋습니다. 요럴 때 이제 재물 삼아 이제 채가 더 딱 가는 거지. 딱. 아, 이런 젠장. 자, 남자는 자딱이죠. 파괴 이도리 먼저 파괴시켜 버릴게요. 갑니다. 바로 9까지는 쉬워 그냥. 갑니다. 3, 2, 1. 8. 그렇지. 맞죠? 쉽다니까, 그죠? 연타로 그냥. 자, 갑니다. 3, 2, 1. 제발. 8. 그렇지. <laughs> 좋습니다. 기가 막혔죠? 아니, 무기는 쉬워. 그냥 이거 두 개. 자, 오늘의 메인 룬 강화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성공 확률 60%면은 뭐 발가락으로 눌러도 뜬다는 거잖아요. 갑니다. 바로. 예? 이런 쉬워. 뭐 카운트 할 필요도 없어요. 딱. 아이. 아씨. 자, 아직 한 발 남았거든요. 이런 쉬워. 딱. 자, 빠르게 리스 하도록 하겠습니다.